귀는 쫑긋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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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디오를 켜면 티비엔 배동성과 함께 또 신나는 운전석, 배동성과 함께하는 신나는 운전석.
아, 추억의 노래입니다. 이 부 첫 곡 버나들 계절이 가기 전에.
하는 걸. 해가 지면 또 하루가 지나가지요. 보았어요, 들었어요, 시간이 흘러요. 해가 지면 또 하루가 지나가지요. 우리가 가야 할 우리의 길은 우리가 가야 하잖아요. 왜 남을 보고 남의 흉내를 내야만 하나요? 계절이 가기 전 우리들은 젊음을 찾아요. 잃어버린 순간들을 화를 내지 말고 찾아요.
내 이런 사랑을 너만 보면 미칠 것 같은 이 맘을 누가 알겠어. 웨딩드레스 입은 내 곁에 다른 사람이 난 두려워. 나보다 더 멋. 우연히 너를 보았지. 다른 남자 품 안에 너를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너무 행복한 미소. 내 사랑은 무너져 버렸어. 그게 아니야, 변명이 아니라 그 남자는 너와 상관없어. 잠시 나 어지러워서 기댄 것뿐이야. 날 오해하지 말아줘. 나 역시 많은 여자들 만났다가 헤어져 또 봤지만 한꺼번에 많은 여자를 만난 적은 없었어. 네가 뭔데 날 아프게 하니.
너 때문에 상처돼버린 내 사랑, 이제 다시는 너의 어떤 만남도 나 같은 사랑 없을걸. 난 두려워. 나 역시 다시는 이런 사랑 할 수 없을까봐. 믿을 수 없겠지만은 네가 첫사랑인데 떠나버리면 어떡하라고. 바람까지는 바라지도 않을게. 네 곁에 항상 있게만 해줘. 제발 제발.
오삼칠일 님의 사연입니다. 우리 둘째 아들은 셰프가 되는 게 꿈이에요. 그래서 한식 조리사 도전 중인데 시험에 벌써 일곱 번이나 떨어졌네요. 실망하지 말고 끝까지 도전하라고 응원해주세요. 아이고, 그러시군요. 아, 칠전팔기라는 말 있잖아요. 예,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째 일어나면 됩니다. 자, 화이팅 하시고요. 한 번에 아주 뭐 소질이 너무나 뛰어나서 한 번에 그냥 확, 예, 예, 이렇게 합격하시면 그것도 좋겠지만 그냥 뭐 실력도 안 되는데 얼떨결에 합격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완전히 내 실력으로 만든 다음에 합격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? 저는 그렇게 생각하네요. 공삼공팔 님, 올여름은 그래도 견디기 좀 쉬워서 그랬는지 작년보다 빙수를 많이 안 먹었어요. 이제 빙수 먹기는 조금 예, 선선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추울 때 먹는 아이스크림이 맛있는 것처럼 빙수는 언제나 맛있겠죠? 저는 팥 많이 올린 거 좋아해요. 저도 팥 많이 올린 빙수 좋아합니다. 가끔 보면 팥이 없는 빙수도 팔던데 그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나 싶어요. 워낙 팥을 좋아해서요. 심지어 예전에 어떤 팬분이 팥 통조림을 큰 걸 하나 사주신 거예요. 그래서 그 편의점에서 파는 팥빙수 아이스크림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걸 사다가 거기다가 제가 이제 집에서 따로 팥 더 올려가지고 그렇게 녹여 먹고 막 그러기도 했습니다. 우유 부어 먹고. 그것도 오, 제법 맛있어요. 자, 이번에는 임명희님께서 청해 주신 노래 들으려고요. 아침마다 목 스트레칭 하신다면서 해오라기에 숨바꼭질 청해 주셨는데, 자, 이거랑 공칠일사 님의 신청곡 이영의 바람이려까지 이어드립니다.
우리 둘이 숨바꼭질 할까요? 아파 그래 두 눈을 감아요. 저기 저기 풀잎 속에 숨었나 흘러가는 구름 속에 숨었나. 아니야 뒤에 있잖아. 다시 한번 너를 찾아서. 아니야 뒤에 있잖아. 다시 한번 너를 찾아서.